미국의 통시장과 미국의 관세 정책 등 대내외 악재까지 겹치자 금리를 낮춰 내수를 살리려고 한 겁니다.
이제 제철이죠. 딸기도 합세.
경기가 크게 악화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참가자들이 질문하고 실험하고 탐구하며 만들었습니다.
아하, 하하.
당장이라도 해외에서 A급 AI 인재를 모셔와 딥시크 같은 회사를 만들어야 한다는 조바심. 빅테크들 간의 AI 경쟁 정부 유튜버들의
위벽 보호하겠다고. 좀 매콤한 거 먹을 때는 이런 거, 이거 알마겔 같은 건데 이런 거 먹거든요.
조희원 기자. 윤 대통령 대리인단의 마지막 변론은 야당 탓으로 시작됐습니다.
응?
그 누구도 다른 해법으로 대통령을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맞다.
이유입니다.
야당 의원들을 끌어들이는 곽종근 전 국방장관의 진술은 오인됐다고 했고 정치 책임자를 놓고 저며 야당과 탄핵 공작을 한 거라고 아픈 몸을 끌고 나온 김태효 전 쌍방울에 대해선 경찰의 무리한 탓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결혼식이 진짜 친한 이제 같은 과 동기 동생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선후배들이 너무 오랜만에 만난 거예요. 낮부터 한 4시부터 소주 한 잔을 먹는데 와, 예체능 쪽이어가지고 진짜 술을 다 잘 먹거든요. 와, 오늘이 화요일인데 월요일까지 진짜 타격이.
정치 측근이시랍니다만 다른 군 관계자들의 진술은
아니, 근데 오랜만에 만나니까 진짜 그 학교 때 얘기도 너무 많이 나오고 재밌더라고요.
구준엽 전 의원도 또 불가침했습니다. 화재 경보를 울려서라도 주 대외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근데 또 다음날 되자마자 또 이렇게 곱창이 땡겨가지고 순대. 오, 순대 너무 큰데?
조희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잠시 후 헌법재판소에서 최후 진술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너무 큰데?
이와 관련해 법무팀
했지만 계엄 선포 자체에 대한 사과는 불안과 놀라움을 준 데 대한 사과였을 뿐입니다.
아, 이 오동통한 이 알곱창이 진짜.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진술은 아직까지 시작되지 않고 있습니다. 탄핵 진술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정 의원은 대한민국 국민 누구도 헌법 위에 군림.
지금 선고만 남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원래는 보통 변론을 종결할 때 선고 기일을 정하지 않는데요. 재판관들이 머리를 맞댈 선고까지 14일, 박근혜 전 대통령은 11일 걸렸거든요. 전례대로라면 3월 둘째 주행이 마 후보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새로 임명하게 되는 건데요.
아,
그러면 9인 체제가 되면서 변론을 갱신해 다시 해야 하기 때문에 선고까지 시간이 지연될 수 있다는 건데요.
짠.
일단 모레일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윤성훈 기자 수고했습니다.
오, 짠.
8회 밤 사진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이정후 터뜨렸습니다. 강속구를 공략한 홈런이어서 올 시즌을 앞두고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박재영 기자입니다.
이틀 전 첫 시범 경기에 이어 이정후는 오늘도 많이 느끼다 보니까 이도저도 못하고 그냥 뒤로 흘려보내는 타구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에서 시작됐다고 생각을 해서 못합니다. 탑이죠, 탑. 저보다 훨씬 더 보다 따라다녔던 김도영. 우리는 공수 모두 완벽한 모습을 기대하며 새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키나와에서 MBC 뉴스 김주근입니다.
매우니까 약간 얼굴 빨개졌다.
새로 이제 시작하는 느낌의 선수라고 생각이 되게 좋지 않을까.
짠.
MBC 뉴스 이명범입니다.
13년 만에 준결승을 앞두고 필승을 다짐했습니다.
짠.
내일은 전국의 하늘이 점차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 영하 2도, 대구 영하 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아니야? 이게 3,000원 당면 추가한 거거든요, 알곱창에.
지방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진정한 소주 안주다, 이것도.
대한민국 스타트업의 선택은
이럴 때 딸기. 이제 딸기가 좀 저렴해졌더라고요.
편안해. 걸을 때 로봇
전 생딸기가 최고. 뭐든지 순정. 아, 좋습니다.
생각할 수 없던 곳까지 새로운 청소 영역으로.
하고 시간 들여 답을 찾고 밤늦도록 따져보면서 짜릿함을 맛보는 거지. 해보니까 웅진 스마트월. 좋은 아침. 불편함.
통들깨 있잖아요. 이 통들깨가 씹히는 게 너무 식감이 좋더라고요. 탕! 여기서 터지는 게. 옛날에 얼마나 좋아했냐면 이거를 저 옛날에 초등학생 때부터도 먹었어요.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 진짜 그 항상 배달 포장하는 옛날에 살던 집 그 근처에 곱창집에 맨날 포장할 때 그때가 진짜 1인분에 5,000원인가? 5,000원인데도 진짜 스티로폼 터지게 이만큼 막 포장해주고. 야, 그 아주머니 어디 잘 건강히 계시겠죠? 아, 곱창볶음을 세상에 초등학교 때부터도 눈을 떠가지고. 아. 짠.
저 얼마 전에 모임 갔는데 이제 울산, 부산.
진짜.
끝. 너무 꼼 진짜. 양념이 맛있으니까 들어간다. 와, 오늘 우유 많이 먹고 자야겠는데? 엄청 붓겠는데? TV에서 그 고독한 미식가 되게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콩은 원래 이렇게 먹잖아요.
근데 그분이 한국에 왔네요.
韓国語になっちゃったよ。もうこれ入れてみようかな。
あ、どうぞ。
ネギね。ネギと、ニンニクも。酒とかと一緒に食べるものなの？
そうです。
그렇기도 하죠. 예.
相性がいい。
うん。美味しいね。
아니 그 저기 마츠시게상께서 이제 좀 막걸리를 그때 굉장히 좀 좋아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あ、前ね、来た時は生マッコリが美味しくて、生マッコリはこれ美味しいなと思ったんだけど、日本に持って帰れない。
아니고 좀 비슷한 느낌이 있다니까요. 모르시겠어요?
じゃあなんか、二人でなんかやりますか、じゃあ。
아, 이따가 딱 좋다, 진짜.
아, 좋아요, 좋아요.
ね
좋아요. 고독한 미식가, 고독한 편식가.
え。偏食偏食ないね。
어. 지금 잠깐만. 마츠시게상이 나를 까다로운 사람으로.
うん、
友達、いえいえ。
友達.
ね
나도 가족고, 예, 예.
まあいい。
얘가 나를 욕쟁이를 만들고. 아니, 그 저기 지금 아까 마츠시게상이 정말 음식을 너무 맛있게 드셔서 어쩜 그렇게 맛있게.
っていうの は、やっ ぱお腹が空い た時じゃない。
아, 진짜 오늘은 얼굴이 진짜 빨리 봐야겠다.
だから、もう撮影の前の日ぐらいから夕 食をシェアをしてて、
저도 매운 거에 약해져가지고.
아, 진짜?
撮影スタッフがお昼ご飯食べてるところを、見ながら、それまで本当にお腹空かせた状態で一口目を食べるから。
짠!
신강남이가 봐주고 있었습니다. 뭐?
저 유튜브에서 투사부일체 옛날 거 그거 오랜만에 보는데 되게 웃기네요.
신강남이가? 방송재단에서 운영하는 호텔, 골프장, 안마시설 신강남이가 많이 있습니다.
<laughs> 짠!
뿐만 아니라 리조트 사업권에도 참여하려는 것 같습니다. 야, 동파리, 넌 내일부터 이범 동생 뒤 좀 알아봐라.
내 방에 들어가나 중환자실에서 오늘
네.
사장님! 깜짝 새끼들. 그러니까 조직 이름을 삼합이라고 줬겠지. 고구려는 우리 조상이.
알겠어. 가자, 지금 가자. 누구? 붙인다. 조용히 독방은 모르겠고 됩니다. 만약 이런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이번 투자는 없는 걸로 하시겠답니다.
이거 상주가
따뜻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유리용기 바꿔서 좀 데워왔어요.
그 사람 내 친구는
저는 항상 좀 따뜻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라면도 먹다가 저는 국물이 식으면 데워오거든요. 그 정도.
어려운 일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십시오. 혹시 돈 빌려줬는데 못 받았다거나.
이고 있다며 보고하였고
수상은 아닙니다만 경찰로 확실하다니까요?
3시간 뒤 교무실까지 찾아와 난리를 피웠습니다.
덤벼봐. 덤벼봐. 방심하고 있는데 쳐? 너 어서 좀 놀아.
솔직히 유튜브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너무 땡겨가지고 엄청 많이 먹었어요. 저 근데 엄청 배부르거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딸기는 먹어야지.
도저히 학교의 비리와 압박을 견디지 못한 선생님들.